반갑습니다, 여러분. 에바입니다. 자, 7일간의 다이어트 챌린지 오늘이 바로 4일차 되는 날입니다. 열심히 잘 따라오고 계신가요? 앞으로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요. 끝까지 저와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자리에 엎드려서 시작하겠습니다. 자, 지금 자리에 엎드려 발은 11자 골반 너비로 만들어 주시고요. 새끼발가락부터 엄지발가락까지 전부 바닥에 닿을 수 있도록 뒤꿈치가 하늘을 향하도록 해주세요. 자, 이제 양손은 뒤로 깍지를 껴 손바닥은 붙일 필요 없으시고요. 팔꿈치만 펴줍니다. 이제 호흡을 들여 마시며 가능한 만큼 상체를 위로 끌어올렸다가 내쉬면서 몸의 긴장을 풀어주세요. 다시 호흡 들여 마시며 상체를 가능한 만큼 끌어올렸다가 내쉬면서 내려갑니다. 호흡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내려갈 거고요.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내려갑니다. 10번 채울게요. 들여 마시고 5개입니다. 들여 마시고 6, 들여 마시고 7, 들여 마시고 8, 들여 마시고 9, 들여 마시고 마지막에는 자세 유지합니다. 호흡은 셋, 둘, 하나. 천천히 상체 낮추시고요. 이번엔 양손을 포개서 손등에 이마가 오도록 해주시고 다리는 매트 끝에 걸쳐지도록 조금 넓게 해주세요. 자, 이제 호흡을 들여 마시며 가능한 만큼 다리를 위로 끌어올렸다가 내쉬면서 바닥에 닿기 전까지만 내려갑니다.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쉽니다. 들여 마시고 내쉴게요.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며 4개, 10개 채울게요. 들여 마시고 5, 들여 마시고 6, 들여 마시고 7, 들여 마시고 8, 들여 마시고 9, 마지막입니다. 호흡을 들여 마시며 끌어올려 호흡은 셋, 둘, 하나. 천천히 다리를 후 바닥으로 낮출게요. 자, 이제 양손은 가슴에 상체를 천천히 끌어올려 그대로 발끝을 들어 무릎을 펴시면 오늘의 첫 번째 down dog입니다. Down dog 자세부터 잡습니다. 손바닥 쫙 펼치시고 윗팔은 밖으로 회전, 꼬리뼈를 위로 힘껏 밀어 올리세요. 발은 11자 골반 넓이시고 고개는 편안하게 툭 떨굽니다. 숨 참지 마시고 호흡합니다. 편안한 호흡. 자, 이제 천천히 매트 앞으로 걸어와서 등을 둥글게 말아 내 몸 자리에서 일어납니다. 하프 수리아 나마스카라로 시작합니다. 엄지는 붙이시고 뒤꿈치는 살짝 떨군 상태로 지금 호흡을 들여 마시며 머리 위로 확장. 내쉬면서 손이 바닥에 닿게 상체는 가능하신 만큼 다리와 밀착합니다. 호흡을 들여 마시며 척추를 길게 뻗었다가 내쉬면서 한 번 더 밀착. 호흡을 들여 마시며 머리 위로 확장, 시선 엄지손가락을 따라갈 거고요. 내쉬면서 산자세로 돌아옵니다. 이제 호흡을 들여 마시며 한 번 더 머리 위로 확장. 내쉬면서 상체는 다리와 밀착. 호흡을 들여 마시며 척추를 길게 뻗었다가 내쉬는 숨에 여러분의 차투랑가로 몸을 낮춥니다. 호흡을 들여 마시며 up dog 또는 코브라 내쉬면서 down dog입니다. 지금 호흡을 들여 마시며 나의 오른 다리를 위로 끌어올렸다가 내쉬면서 손과 손 사이 지금 로우 런지를 준비합니다. 앞에 다리 무릎은 발목 위에 있습니다. 앞에 발과 뒤에 발은 대각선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 이제 천천히 상체를 끌어올려 양팔을 위로 끌어올린 로우 런지. 조금 더 호흡을 들여 마시며 가슴을 위로 들어 올려 back bending까지 합니다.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천천히 양손이 바닥, 앞에 다리 무릎을 펴시고 발끝도 당기며 상체는 다리와 밀착합니다. 아르다 하누마나사나. 호흡을 들여 마시면서 low lunge, back bending 내쉬면서 아르다 아르다 하누마나사나. 호흡을 들여 마십니다.
내쉴게요. 들여 마시고 내쉽니다. 두 번만 더 함께 합니다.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쉽니다. 무릎 발끝, 상체 밀착. 마지막으로 호흡을 들여 마신 상태에서 back bending으로 자세 유지합니다. 호흡은 셋, 팔 귀 뒤로 보내세요. 둘, 하나, 천천히 손이 바닥, 앞에 다리 무릎을 펴시고 발끝 당겨 한 번 더 상체를 다리와 최대한 밀착합니다. 호흡은 하나, 둘, 셋. 천천히 발을 바닥에 대시고 양손은 바닥에 단단히 잡으세요. 앞에 다리 무릎이 여전히 발목 위에 있다면 뒤에 다리는 발끝을 세워 그대로 펴줍니다. 자, 이 상태에서 뒤에 다리 무릎에 힘을 꽉 주셔서 무릎은 구부리시면 안 되고요. 골반 바운스 움직입니다. 총 20번 갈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무릎 구부리면 안 돼요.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앞에 다리 뒤로 보냅니다. 차투랑가. 호흡을 들여 마시며 up 내쉬면서 down dog입니다. 지금 호흡을 들여 마시면 나의 왼다리를 위로 끌어올렸다가 내쉬면서 손과 손 사이 여러분의 로우 런지를 준비합니다. 천천히 상체를 위로 끌어올리시고 앞에 다리 무릎 발목 위에 있는 거 확인하세요. 양팔을 위로 끌어올렸다가 한 번 더 호흡을 들여 마시며 가능한 만큼 back bending 내쉬는 숨에 손이 바닥에 닿게 무릎 발끝 아르다 하누마나사나입니다. 갈게요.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쉽니다. 들여 마시고 내쉽니다. 상체 다리와 최대한 밀착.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최대한 밀착합니다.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상체 다리와 최대한 밀착. 마지막입니다. 호흡을 들여 마시며 상체 최대한 위로 끌어올리며 back bending. 호흡은 셋, 둘, 하나. 천천히 손이 바닥, 무릎 발끝 역시 상체를 다리와 최대한 밀착시켜 호흡은 셋, 둘, 하나. 천천히 후. 앞에 다리 무릎이 발목 위에 오도록 양손이 바닥, 뒤에 다리 무릎 발끝, 골반 바운스 움직여보세요. 뒤에 다리 무릎 절대 구부리시면 안 되고요. 갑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입니다. 그대로 내쉬는 숨에 차투랑가, 들여 마시는 숨에 up dog, 내쉬면서 down dog입니다. Down dog에서 호흡 5번 반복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호흡 들여 마시는 숨에 지금 아르다 우타나사나. 내쉬며 한 번 더 상체를 다리와 밀착합니다. 호흡 들여 마시는 숨에 그대로 머리 위로 확장, 내쉬면서 산자세로 돌아옵니다. 자, 이번에 호흡을 들여 마시는 숨에 chair pose, 우트카타사나 자세를 잡으시고요. 내쉬며 손이 바닥에 닿게 상체는 다리와 밀착합니다. 들여 마시며 척추는 길게 내쉬면서 차투랑가. 호흡을 들여 마시며 up dog, 내쉬면서 down dog입니다. 지금 호흡을 들여 마시면 나의 오른 다리를 위로 끌어올렸다가 내쉬면서 손과 손 사이 하이 런지를 준비합니다. 앞에 다리 무릎은 역시 발목 위에 있고요. 앞발과 뒷발은 대각선에 위치해 있습니다. 뒤에 다리 발등 정확히 정면에 향하게 하시고 지금 호흡을 들여 마시며 하이 런지로 자세를 잡습니다. 지금 호흡을 들여 마시는 숨에 뒤에 다리 무릎을 깊이 구부립니다. 이때 무릎이 앞으로 빠져나가지 않게 주의하세요. 내쉬면서 자리에서 일어섭니다. 앞에 다리 무릎까지 펼까요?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양다리 모두 펴니다. 중심 들여 마시고 내쉽니다. 10개 채울게요. 호흡을 들여 마시고 4개 들여 마시고 다섯입니다. 호흡 들여 마시고 여섯, 들여 마시고 일곱, 들여 마시고 여덟, 들여 마시고 아홉, 들여 마시고 마지막에는 바운스 갑니다. 손허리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호흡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손이 바닥 후 앞에 다리 뒤로 갑니다. 자, 두랑가 들여 마시는 숨에 up dog 내쉬면서 down dog입니다. 다시 호흡 들여 마시는 숨에 나의 왼다리 위로 끌어올렸다가 내쉬면서 손과 손 사이 역시 여러분의 하이 런지를 준비합니다. 앞에 다리 무릎은 여전히 발목 위에 있고요. 뒤에 다리 발등이 정면을 향해 있습니다. 호흡을 들여 마시는 숨에 상체를 일으켜주세요. 편안하게 내쉽니다. 지금 호흡을 들여 마시며 뒤에 다리 무릎을 구부리시고 팔은 양옆으로 넓게 내쉬면서 양다리 무릎을 모두 폅니다. 들여 마시고 두 개, 들여 마시고 세 개, 들여 마시고 네 개, 들여 마시고 다섯, 호흡을 들여 마시고 여섯, 들여 마시고 일곱, 들여 마시고 여덟, 들여 마시고 아홉, 들여 마시고 마지막 바운스 10개 갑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손이 바닥에 닿게 앞에 다리 뒤로 보냅니다. 자, 두랑가 들여 마시는 숨에 up dog 내쉬면서 down dog입니다. Down dog 호흡 5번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지금 시선은 손과 손 사이 무릎을 깊이 구부렸다가 down dog으로 돌아갑니다. 호흡 들여 마시며 뒤꿈치 들고 무릎을 깊이 구부렸다가 down dog으로 갑니다. 호흡 들여 마시고 down dog. 호흡을 들여 마시고 down dog. 마지막 호흡을 들여 마시는 숨에 깊이 구부렸다 점핑으로 다리는 크로스. 천천히 자리에 누울게요. 양무릎을 구부려 세운 상태로 나의 오른다리를 들어 양손으로 오른다리 허벅지도 좋고요. 무릎 뒤 종아리 어디든 좋습니다. 가능하신 만큼 잡아주시고요. 발끝은 편안하게 두겠습니다. 이제 다리를 가능한 만큼 몸쪽으로 당깁니다. 호흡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제 이 다리를 천천히 왼무릎 위에 올려놓습니다. 바깥 복숭아뼈가 왼무릎 위에 올라갔습니다. 나의 오른손 허벅지 사이 왼손은 바깥으로 무릎에 깍지를 껴 지금 나의 왼다리를 몸쪽으로 당깁니다. 호흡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손을 놓아 그대로 발이 바닥에 오도록 해주시고요. 천천히 발을 바닥으로 낮춰 IT 밴드 스트레칭을 하겠습니다. 나의 왼손으로 나의 오른발을 조금 더 몸쪽으로 가깝게, 이번에 나의 왼손으로 오른 무릎을 밖으로 밀어주시고 시선은 오른쪽, 팔도 길게 뻗어 바로 이 부분에 이완 느껴보세요. 호흡은 5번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다리를 바로 하시고요. 이제 반대 나의 왼다리를 위로 들어 양손으로 왼다리를 잡아주세요. 역시 발끝은 편안하게 두시고 가능하신 만큼 몸쪽으로 당겨 호흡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다리를 구부려 왼쪽 바깥 복숭아뼈가 오른다리 위로 올라갔지요. 오른다리를 들어 깍지 몸쪽으로 당겨줍니다. 호흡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손을 놓아 지금 이 다리 오른쪽으로 오른손으로 나의 왼발을 조금만 몸쪽으로 가까이, 이제 오른손으로 다시 나의 왼무릎을 밖으로 길게 밀어 왼쪽 허벅지 옆 골반 옆까지 길게 이완시킵니다. 시선은 왼쪽, 호흡은 5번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다리를 바로 하시고 양옆으로 왔다 갔다 편안하게 허리 골반 풀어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양손 두 번째, 세 번째 손가락으로 엄지발가락을 잡아 발끝 당기시고 무릎에 힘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몸쪽으로 당겨 호흡합니다. 호흡은 5번 할게요. 하나, 무릎 구부리셔도 괜찮아요. 둘, 하지만 발끝은 몸쪽으로 무조건 당기세요. 셋, 숨 참지 마시고 호흡. 넷, 다섯. 천천히 손을 놓아서 다리 바닥으로 몸 오른쪽으로 뉘어 다리에서 천천히 일어나겠습니다. 후. 수고 많으셨습니다. 힘이 주셨나요? <laughs> 자, 오늘 다이어트 요가 4일차였습니다. 앞으로 5, 6, 7, 3일밖에 안 남았어요. 주말이라고 아니면 금토라고 빼먹지 마시고 끝까지 저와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앞으로도 저와 함께 수련하기 원하신다면 구독 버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마스테. 수고하셨습니다.